바쁜 일상 속에서도 관세음보살의 자비심을 짧게나마 체험해보고 싶으신가요? 오늘 단 세 가지로 천수경을 삶에 녹여보겠습니다. 일어나자마자 1분간 눈을 감고 옴 마니 반메 훔 세 번 낭송해보세요. 짧지만 자애의 기운이 몸과 마음에 스며듭니다. 옴 마니 반메 훔, 옴 마니 반메 훔, 옴 마니 반메 훔. 지하철 버스 안에서 천수경 구절 한 문장, 관세음보살, 중생 고통을 헤아리소서 를 되뇌며 호흡에 집중해보세요. 5회 반복 후 눈을 떠 주변을 관찰하면 집중력과 평정심이 높아집니다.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 천수경 자비 연민 메시지를 떠올리며 감사 일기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. 오늘 이웃에게 친절을 베풀었어요. 스스로에게 용기를 줬어요. 부모님께 감사 전화를 드렸어요. 오늘의 세 가지 팁이 당신의 일상에 작은 평화를 선물하길 바랍니다.